지난 대선 때 문재인 대통령 후보 공약을 보면 미세먼지 대책에 푸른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대통령이 약속을 했어요. 미세먼지 배출량 삼십 퍼센트를 감축하겠습니다. 그리고 강력하고 촘촘한 종합관리 대책을 세우겠습니다. 대통령 직속 특별기구를 신설하겠습니다. 한중 정상급 주요 의제로 격상시키겠습니다. 이렇게 대통령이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이 약속은 지금 단 하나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우선 미세먼지 배출량 삼십 퍼센트 감축이 아니라 지금 한 두 배로 늘어났죠. 강력하고 촘촘한 종합관리 대책 세우는 것은 하나도 없죠. 또 대통령 직속 특별기구는 그렇게 많이 세우면서 이거는 아예 기구조차도 없죠. 소위 쉽게 말하는 공론화위원회조차도 없죠. 한중 정상급 주요 의제를 채택을 했습니까? 중국 가서 지 혼자 밥 먹고 왔죠. 혼밥인가 뭐 그 하고 왔죠. 그러고 난 뒤에 중국 인민들 상대로 무슨 선거운동인가 하고 왔죠. 시진핑 앞에 가서는 이거 한마디도 못했어요. 대통령이 최근에 중국하고 협의하겠다 이 말을 하니까 중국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게 중국에서 날아간다는 보장이 있나? 확정이 있나? 이런 식으로 반박을 해버렸어요. 또 조명래 환경부 장관이란 사람이 난 참 이분 환경부 장관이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처구니 없다. 비상저감 조치로 경제활동을 좀 줄이면 좋겠다. 말하자면 미세먼지 때문에 생업에 종사하지 말고 집에서 있으라 이 뜻입니다. 저소득층한테 마스크 줄 테니까 마스크 쓰고 다니라. 이게 무슨 대책입니까? 나 참 기가 막힌 게 국민들이 왜 분노하고 있습니까? 대통령과 정부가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중국에는 한마디도 말 못하면서 국민들한테는 이부제 해라, 경제활동 줄이라, 이런 국민들만 달달 볶고 있다. 미세먼지 안 나오는 원전은 중단시키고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내뿜는 석탄과 엘엔지 화학발전량만 늘리는 청개구리 정책을 하고 있다. 이렇게 국민들이 화가 났어요. 실제로 요 며칠 사이에 숨을 못 쉴 정도로 공해물질과 매연에 가득 찬 그런 서울 시내를 경험했습니다. 세계 백 대 도시 중에서 한국의 사십사 개 도시가 미세먼지가 가장 심각한 도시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대통령의 무능과 정부의 나태입니다.
대통령께서 기껏해서 말씀하신 말이 중국에서 협의해서 서해 인공강우하겠다? 인공강우 그거 몇 번 실패를 했습니까? 지금 인공강우 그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마 중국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인공강우 기술이 세계에 제일 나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북경 올림픽 때 아마 인공강우를 세 번이나 실시한 것으로 나는 기억을 합니다. 그러나 최근에 인공강우 실험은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미세먼지라기보다 중국발 공해 물질이죠. 이게 중국에서 발생한 건지 아닌지 어떻게 하냐? 이것은요, 시료 채취해 보면 명백히 나옵니다. 중국의 우리 대사관의 이야기에서 북경이나 연변 지역 미세먼지 나오는 거하고 한국에서 발견되는 미세먼지하고 시료 비교해 보면 이게 중국에서 오는 건지 아닌지 그 명백해집니다. 일부 이번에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육 일 발표한 초미세먼지 고농도 현상 원인 분석을 보면 이월 십구일 중국 원소절이라고 하죠. 정월 대보름날 중국에서 폭죽놀이 행사를 대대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하고 난 뒤에 이십 시간 이후에 서울로 대거 미세먼지가 왔다고 합니다. 북경이나 선양에서 발생한 오염물질이 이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서울에 도달하는 시간은 한 이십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 폭죽놀이에서 나오는 그런 물질들이 서울에서 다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럼 중국에서 온 거는 명확해지죠. 이제 곧 황사철입니다. 이 황사철에 황사와 중국 공해 물질이 뒤덮이면 대한민국은 숨쉬기도 어려운 나라가 되어버립니다. 황사는 멀리 태평양 건너 엘에이까지 간다고 합니다. 그러나 중국발 공해 물질들은 이게 밀도가 높고 무겁기 때문에 천 미터 이상 상공은 잘 올라가질 못해요. 육백 미터에서 팔백 미터 상공에 머물러서 북서풍을 타고 한국으로 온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숨쉬기조차도 어려운 그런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가 인도네시아의 환경오염에 어떻게 대응을 했는가? 이것은 대중국 관계에 우리가 시사할 점이 많습니다. 인도네시아의 화전농업, 유월부터 팔월까지의 삼림을 불을 태워서 화전농업을 하는 바람에 그 연무, 연기, 안개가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 등은 엄청난 말하자면 미세먼지 공포로 뒤덮였어요. 이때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는 적극적인 환경 외교와 인도네시아의 협력을 통해 문제 해결에 나섰습니다. 발생 원인국 인도네시아가 참여하는 다국적 연무 오염협정을 체결하고 환경협력을 통한 인도네시아 화전농 중단, 그리고 화재가 났을 때 같이 참여해서 소화하는 그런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정부에서 하고자 하는 거는 중국과 협상하는 게 아니고 기껏해야 저소득 마스크 지급을 하겠다. 그 이야기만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조속히 한국에 넘어오는 미세먼지, 미세먼지가 아니고 공해물질이죠. 공해물질이 중국의 말하자면 이쪽에 동해안 쪽에 대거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국 동해안 쪽에 내륙에 있는 공장이 동해안 쪽으로 해안으로 옮겨지면서 중국 내륙의 공해물질 배출은 많이 사라졌지만 오히려 한국이 고통을 받고 있다. 그래서 중국도 환경 정화시설 그리고 대기 오염 정화시설을 철저히 하게 하고, 또 한국으로 넘어오면 이것을 어떻게 공동으로 대처할 것인가, 또 하다못해 손해배상 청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까지 다 검토해서 정부가 조속히 대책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중국 눈치만 보고 중국의 처분만 바라는 그런 소극적이고 방어적인 그런 외교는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중국 정부와 협의를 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